시월 이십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. 아멘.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다고 했습니다. 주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을 믿고 감사함으로 순종하고 나가다가 참 평안을 누리며 하루를 승리하는 소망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, 오늘 한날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사 하나님과 화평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다가 주 안에서 만사 형통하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 되게 하옵소서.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은혜가 넘쳐나는 삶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